안녕하세요. 마이팟다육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00원짜리부터 예쁜 가격과 매력적인 얼굴을 지닌 식물들 마구마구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마이팟다육은 단 하나의 식물도 발송해 드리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진행해 드립니다. 우체국 택배를 이용하여 발송해 드리니 원하시는 식물 있으시다면 이름, 가격, 수량 작성하신 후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확인 후 순차적으로 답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육이는 바닐라비스입니다. 네, 포트당 2,000원입니다. 지금 요렇게 아가자구가 양쪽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 다육이입니다. 항상 인기가 많은 다육이고 색감도 얼굴도 정말 사랑스러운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네, 바닐라비스, 네, 자구 많은 아이 데려왔습니다. 네, 이 아이 2,000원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목대로 자라면서 얼굴 자체의 요 백분과 매력적인 색감으로 물이 드는 요 느낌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바닐라비스입니다. 이 다육이입니다. 인디안 곤봉이라는 매력적인 이름을 가진 다육이 2,000원입니다. 9cm 포트의 얼굴 들어있습니다. 인디안 곤봉, 정말 곤봉을 닮아있는 입장이 매력적인 다육이고요. 아드로미처스에 속하는 정말 매력적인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색감은 정말 은은하게 물이 들면서 적색으로 물이 드는데 꽃도 매력적인 다육이입니다. 특이한 식물 좋아하시면 요런 인디안 곤봉 추천드릴게요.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수자나에입니다. 2,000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꽃 피는 봄이 오면 정말 매력적인 수자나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꽃 향기가 좋은 다육이로 유명한 다육이고요. 이 아이는 색감이나 이런 느낌보다는 이렇게 바닥으로 따닥따닥 붙으면서 어느 순간 만개하는 꽃을 보는 재미에 기르시는 다육이입니다. 가격은 2,000원, 수자나의 9cm 포트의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다육이입니다. 크라슐라 수자나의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프레쉬라는 이름 사용하고 있는 다육이입니다. 2,000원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3두짜리 위주로 골라 데려온 프레쉬 2,000원, 10cm 포트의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프레쉬입니다. 정말 맑고 깨끗한 요런 깨멍을 가진 매력적인 다육이입니다. 프레쉬입니다. 이 아이는 자수정입니다. 요렇게 정말 도드라지는 잎성과 앙칼진 잎성과 매력적인 깨멍이고요. 3두짜리 친구, 네, 2,000원입니다. 10cm 포트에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네, 자수정 2,000원입니다. 수량은 현재 많이 있진 않기 때문에 주문 주시는 순서대로 예쁜 아이 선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수정입니다.
이 다육이는 블루드래곤입니다. 포트당 2,000원입니다. 5.5cm 포트에 얼굴 예쁘게 차 있습니다. 요렇게 미니미니한 얼굴인데도 불구하고 잘 다져져 있는 동글동글한 얼굴과 매력적인 손톱, 각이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이름은요, 블루드래곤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헤일리입니다. 2,000원입니다. 6cm 포트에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네, 요런 빨강빨강한 느낌이 매력적인 친구고요. 저번에는 2두짜리 친구 3,000원 판매했었는데 외두 2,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손톱과 얼굴이 매력적인 헤일리 2,000원입니다. 너무너무 빨개서 정말 정말 강렬한 인상을 주는 다육이입니다. 이 다육이는 핑크플로라입니다. 인기가 정말 많아서 데려왔습니다. 2,000원입니다. 6cm 포트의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핑크플로라, 이름답게 핑크색 통과 동글동글한 잎성이 정말 사랑스러운 다육이입니다. 2,000원 핑크플로라입니다. 이 다육이는 러브웨이브입니다. 2,000원입니다. 네, 6cm 포트의 얼굴 매력적으로 들어있습니다. 러브웨이브. 잎장이 동글동글해지면서 은은하게 분홍으로 물이 드는 다육이입니다. 러브웨이브입니다. 손톱과 잎성과 얼굴이 약간 시뮬란스 계통처럼 보이는 이름 러브웨이브입니다. 색감이 은은해서 정말 보기 좋은 다육이입니다. 이 다육이는 핑크스텔라입니다. 2,000원입니다. 두수 많은 아이들, 이 아이도 인기가 많아 재입고되었습니다. 요렇게 예쁜 얼굴 차 있고요. 6cm 포트 가격 2,000원입니다. 핑크스텔라, 벤바디스과나 자구가 많이 달리는 다육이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릴게요. 핑크스텔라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라레가입니다. 3,000원입니다. 네, 5.5cm 포트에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네, 손톱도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 정말 매력적인 다육이입니다. 백분 좋아하시면은 강추드리는 다육이고요. 이렇게 작아 보여도 이 아이가 성장이 더딘 다육이기 때문에 연생이 꽤 되는 다육이입니다. 라레가 3,000원 추천드립니다. 이 다육이는 ODT 바이솔입니다. 네, 2,000원입니다. 이렇게 자구 5.5cm 포트 뺑구루로 둘러져 있습니다. 가득 차 있는 요 매력적인 다육이 2,000원. 네, ODT 바이솔입니다. 얼굴이 트럼펫 핑키처럼 생겨서 정말 귀엽고 매력적으로 생겼습니다. 작은 사이즈에 들어있기 때문에 네, 구매하시기도 좋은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ODT 바이솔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쉐리입니다. 2,000원입니다. 쉐리 5.5cm 포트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까망이 라인 중에 은은하고 담백한 잎성을 가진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쉐리 2,000원. 네, 수량은 소량 남아있습니다. 쉐리입니다. 이 다육이는 흑사금입니다. 2,000원입니다. 잎장 요렇게 자구 뺑구루루 성장하고 있는 얼굴입니다. 2,000원 흑사금 9cm 포트 얼굴 가득 차 있습니다. 가격이 너무 매력적이라 요 아이 데려왔습니다. 흑사금입니다. 소인제 이후로 또 보이는 매력적인 얼굴들을 띠고 있는 친구고요. 에오니움 종류 선호하시면 추천드립니다. 흑사금입니다. 이 다육이는 웨스트레인보우입니다. 가격은 2,000원입니다. 9cm 포트 얼굴 적당히 차 있습니다. 옛날 다육이들 같은 경우에는 금을 아예 이름을 변화를 시켜서 재탄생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웨스트레인보우는 라일락 금으로 색감이 라일락보다도 훨씬 더 변화무쌍한 매력적인 얼굴을 띠고 있고요. 가격이 일단 2,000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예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합식으로 한 포트도 추천드리는 친구입니다. 웨스트레인보우입니다. 이다육입니다. 박하장입니다. 2,000원입니다. 네, 9cm 포트 얼굴 예쁘게 들어있는 박하장 가격 2,000원에 요즘 보기 드문 다육이입니다. 적당한 얼굴 매력적인 잎성을 지닌 요 아이는 꽃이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박하장 2,000원. 합식용으로 약간 옛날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식물입니다. 박하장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홍등입니다. 2,000원입니다. 9cm 포트 얼굴 가득 차 있습니다. 매력적인 얼굴을 가진 홍등 9cm 포트 얼굴 들어있고요. 일단은 사이즈 대비해서 가격 대비해서 얼굴 대비해서 너무너무 잘 데려왔다 생각하는 식물입니다. 홍등, 이름답게 빨간 매력적인 얼굴이 등과 배와 얼굴 곳곳에 퍼져 있습니다. 홍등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웅동자 금입니다. 2,000원입니다. 와, 금 정말 너무 좋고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네, 요 아이 웅동자 금, 이름답게 웅동자 곰발바닥을 연상시키는 매력적인 잎성을 띠고 있는 식물이고요. 네, 이름 웅동자입니다. 2,000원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 아이는 특유의 그 향기가 매력적인 새콤한 향기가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네, <laughs> 웅동자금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2,000원입니다. 별의 눈물 백화 9cm 포트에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백화, 저번에는 적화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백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목대가 보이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는 친구고요. 점점 자라면 자랄수록 얼굴에서 목대가 더 짱짱해지는 친구입니다. 별의 눈물 백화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집시입니다. 2,000원입니다. 3두짜리 매력적인 집시 2,000원. 아직 안 데려가신 분, 자, 요 아이 데려가세요. 집시 2,000원. 목대 짱짱하고요. 3두짜리 기준으로 아직 남아있습니다. 집시 2,000원 추천드립니다. 목대로 자라나는 예쁜 다육이고요. 똑같은 국민이 가격에 데려가실 수 있는 합리적인 기회입니다. 요 아이 집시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실크베일입니다. 이름 그대로 정말 매력적인 실키한 매력이 있는 다육입니다. 은은한 요 색감과 더불어 가지고 주황으로 물이 드는 매력적인 얼굴 띄고 있습니다. 실크베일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루비틴트입니다. 2,000원입니다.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그냥 항상 인기가 많은 요 틴트를 바른 것 같은 매력적인 얼굴 2,000원. 9cm 포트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두수도 적당히, 얼굴도 적당히 예쁜 이 매력적인 식물 루비틴트 목대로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윈디입니다. 2,000원입니다. 9cm 포트 얼굴 예쁘게 들어있는 윈디, 빨강의 잎장 도톰한 얼굴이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윈디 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합식용으로도 정말 색감으로도 항상 뛰어난 친구이면서 잎장이 두툼한 고사원 같은 다육이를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네, 윈디 2,000원입니다. 집시금입니다. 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집시금 거의 대부분 외두인 친구들이 많고요. 집시금은 일단 색감이 집시보다도 훨씬 더 잎장이 도톰하면서 오묘한 매력적인 잎성을 뽐내는 식물입니다. 집시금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브론즈금 3,000원입니다. 9cm 포트의 얼굴 예쁘게 들어있는 식물이고요. 네, 얼굴 두수는 3두짜리 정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브론즈보다도 훨씬 더 화려한 게 특징이면서 무난히 잘 성장해주는 친구입니다. 네, 브론즈금 3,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파인로즈입니다. 2,000원입니다. 2두짜리 식물 9cm 포트 얼굴 적당히 들어있습니다. 네, 얼굴 얼큰이 말고 적당한 사이즈의 2두짜리 친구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네, 2,000원 파인로즈입니다. 네, 까마면서 빨간색 색감이 매력적이고 얼굴은 굉장히 도톰한 친구입니다. 파인로즈입니다. 이 다육이는 녹귀란입니다. 2,000원입니다. 녹귀란은 그냥 항상 꾸준히 예쁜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 얼굴 이렇게 초록초록한 녹색의 색감을 보이다가도 꽃이 피면 그 위에 노란 색깔 꽃이 피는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9cm 포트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녹귀란을 기르실 때 얼굴 요렇게 기포가 생기는 거는 물을 안 마시면서 묵둥이가 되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상태 이상에는 전혀 문제없는 상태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녹귀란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황금세덤입니다. 2,000원입니다. 그냥 밥이 좋아서 봄 느낌 나는 느낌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추천드립니다. 황금세덤 2,000원. 밥 적당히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이 식물은 마가렛금입니다. 3,000원입니다. 얼굴 이렇게 2두짜리 정도 들어있는 예쁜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마가렛도 예쁜데 마가렛금도 정말 환상적인 색감으로 물이 듭니다. 3,000원, 6cm 포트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이 식물은 비취백봉입니다. 2,000원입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색감을 띠고 있는 비취백봉, 이름도 정말 예쁘지만요, 이 아이는 색감이 정말 눈으로 봤을 때 훨씬 더 아름다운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대 지금 튼실하게 자라있는 비취백봉 2,000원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합식용으로 추천드리는 다육이 비취백봉입니다. 이 다육이는 데룰루입니다. 2,000원입니다. 9cm 포트 얼굴 가득 차 있습니다. 데룰루, 색감도 예쁘고 얼굴도 예쁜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네, 이 아이 색감 끝쪽이 분홍색으로 물이 들면서 은은한 매력점을 가진 다육이입니다. 데룰루입니다. 이 다육이는 네르파금입니다. 3,000원입니다. 5.5cm 포트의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은은한 금으로 정말 얼굴 하나같이 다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네르파금 3,000원. 네, 이 아이 얼굴 사이즈 대비해서 합식용으로 추천드리는 옛날 금 친구입니다. 네르파금입니다. 이 다육이는 탑핑크입니다. 2,000원입니다. 얼굴 이렇게 묵으면 묵을수록 연잎 모양으로 얼굴 동글동글 말리는 정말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2,000원입니다. 5.5cm 포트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요런 모델들 소량 남아있습니다. 이 다육이는 레몬로즈 백금입니다. 2,000원입니다. 5.5cm 포트의 얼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은은한 매력적인 색감을 지닌 레몬로즈 백금 2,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아이크라손 포트당 5,000원입니다. 9cm 포트 얼굴 적당히 들어있고요. 얼굴 동글동글한 매력적인 잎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은은한 그런 색감적인 부분 그리고 목대적인 부분으로 인기가 많은 식물이고요. 아이크라손 포트당 5,000원입니다. 정말 동글동글 귀엽게 생긴 식물입니다. 5,000원 아이크라손입니다. 이 아이는 옹옥입니다. 4,000원입니다. 9cm 포트의 얼굴 잘 들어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꽃피는 봄이 오는 느낌을 가득 만개하는 옹옥이고요. 이렇게 사이사이 곳곳에서 매력적인 적색, 분홍색 꽃을 틔우는 선인장입니다. 옹옥 4,000원 실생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훨씬 더 예쁘게 보이는 옹옥 4,000원입니다. 이 다육이는 레드벨벳입니다. 네, 6,000원입니다. 요렇게 빨간 얼굴이 매력적으로 3두짜리 기준 들어있고요. 6,000원입니다. 9cm 포트의 얼굴 예쁘게 들어있는 레드벨벳. 정말 이름이 정말 빨간 그런 달콤하고 강렬한 색감을 지닌 식물입니다. 네, 3두 기준 얼굴 예쁜 기준으로 준비되어 있는 레드벨벳 6,000원입니다. 이 식물은 만타라입니다. 네, 5,000원입니다. 얼굴 동글동글 예쁘게 말린 만타라. 정말 정말 얼굴도 색감도 너무 예쁜 다육이고요. 네, 얼굴 요렇게 외두들 얼굴 가득 찬 얼큰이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름 만타라 5,000원. 가격이 엄청 예뻐진 식물이고요. 프릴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은은한 분홍빛으로 라인 타는 친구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이름은 만타라 5,000원입니다. 이 식물은 스타버스트입니다. 얼굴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스타버스트 6,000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가로 준비되어 있는 식물이고요. 네, 얼굴은 몇 포트 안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얼굴 가지고 있는 스타버스트 6,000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는 그린 에메랄드 금입니다. 조금 더 매력적인 얼굴을 가진 그린 에메랄드 무지개금. 얼굴이 요렇게 금과 무지가 섞여져 있는 매력적인 얼굴 띄고 있습니다. 6,000원씩 만나보실 수 있고요. 한정 수량입니다. 네, 예쁜 얼굴로 선별해서 보내드릴게요. 얼굴의 다채로운 매력을 즐기실 수 있어 보는 재미도 더하는 이 아이 이름 그린 에메랄드 무지개금입니다.
이 아이는 성성환 믹스입니다. 네, 가격 5,000원 만나보실 수 있는 굉장히 합리적인 친구입니다. 예쁘게 얼굴 들어있고요. 꽃 다채롭게 피는 성성환 믹스 수량 조금 남아있습니다. 남아있을 때 추천드리는 식물이고요. 성성환 믹스입니다. 이렇게 가격 대비해서 얼굴 한가득 꽃피는 친구들 가격 대비 너무너무 정말 추천드리는 식물이고요. 얼굴 위로 자라면서 얼굴 예쁘게 자라는 다채로운 모습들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성성한 믹스 5,000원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네, 더 예쁘고 건강한 식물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바로 영상으로 또 한번 다시 인사드릴 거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이팟다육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